다음 영상은 삼각근 운동을 위한 AroundTheWorld 운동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Around the World는 덤벨을 사용하여 어깨와 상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어깨 관절의 움직임을 다양하게 하여 전체 어깨 근육을 고르게 발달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전반적인 상체의 안정성 및 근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재활운동 대상자는 어깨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히고 싶은 사람에게 도움을 줍니다. 재활운동을 피해야 할 대상자는 어깨 불안정성이 있거나 어깨 탈구 경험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AroundTheWorld 운동의 주동근 및 보조근, 길항근입니다. 주동근으로는 측면 삼각근이 있으며 보조근으로는 전면 삼각근, 상완 이두근, 전거근, 길항근으로는 후면 삼각근, 능형근이 있습니다. 다음은 운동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텝 1. 덤벨을 양손에 들고 팔을 곧게 편 상태에서 머리 위로 올립니다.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몸을 곧게 유지합니다. 스텝 2. 팔을 옆으로 벌리며 덤벨을 천천히 머리 뒤로 가져갑니다. 이때 팔꿈치는 살짝 굽혀줍니다. 스텝 3. 덤벨을 다시 머리 위로 올리며 원을 그리듯이 팔을 돌려 시작 위치로 돌아옵니다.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 AroundTheWorld 운동의 주동근인 측면 삼각근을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호흡법으로는 팔을 올릴 때는 숨을 들이쉬고 팔을 내릴 때는 숨을 내쉽니다. 주의점으로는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덤벨의 무게를 적절히 조절하고 팔꿈치를 과도하게 굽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수행해야 합니다. 다음은 트레이닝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근비대를 위한, 두 번째 근지구력을 위한, 세 번째 근력 향상을 위한 운동 횟수, 세트수, 휴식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운동 대상자에 따라 트레이닝 방법을 참조하여 주십시오. 지금까지 AroundTheWorld 운동 교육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